이거 한번 국물 한번 떠보시다. 정말 이걸 뭐 이걸 김치 이거만 먹어 밥 한 두 그릇 먹을 겁니다 아마.
네. 또 이 겨울 무 하나 해가지고 네, 가마살.
와, 야, 내 진짜 지금 살짝 땅 멀미가 오네요.
예, 와요.
땅에 내리면서 이제 땅이
아, 선장님도 그러세요?
아니, 저는 뭐 몇 시간 안 탔으니까 뭐.
뭐 무슨 저하고 똑같이 탔지 그러면 뭐.
아이, 저는 그래도 경력이 있으니까.
아, 이거는 그냥 밥 쑥쑥 넘어가겠는데.
예.
잘 먹겠습니다.
네, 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야, 진짜 이 강릉에서 이걸 이제 쫙 밥에 하나 올려가지고. 이 방어 기름들이 김치 속으로 이렇게 막 침투를 해가지고 김치를 쫙쫙 적셨네요.
네.
방어 머릿고기. 뭐 어디 갔나? 야, 들어가니까 누가 샤베트처럼 싹 나와버린데.
또 회로 먹는 거랑 또 확연히 또 틀리죠?
예. 아, 우리 보통 김치찜은 이거 돼지고기 김치찜을 많이 먹었는데, 야, 방어가 들어가서 한 그릇 더 먹겠습니다. 아, 진짜 정말 이게 끝내주네.
아, 정말 맛있네요.
와.